KTE MPS-7000 PLC 자동화 응용 실습 장치는 PLC ladder 프로그래밍, 공압 제어 및 전기 자동 제어 시스템을 손쉽게 배울 수 있도록 제작된 교육장치입니다. MPS 7000은 총 5개의 공정 제어 요소, 실린더 insert, 벨트 컨베이어, PMP, 스크류 슬라이드, 그리고 기어 및 진공 이송 모듈을 통해 자동 제어 요소를 쉽게 이해하고 직접 구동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MPS 7000의 각 모듈은 탈부착 방식으로 설계되어 독립적으로 이동 및 배치가 가능합니다. 탈부착 설계 방식으로 인해 각 모듈의 위치를 손쉽게 바꿈으로써 장치 실험의 유동성이 높으며 원하는 모듈만 선택하여 독립적인 실현 실습이 가능합니다. 또한 모듈들은 순환 구조로 배치시킬 경우 완전한 동작 사이클을 실습할 수 있으며 소자를 매번 손으로 이동시킬 필요 없이 지속적인 제어가 가능합니다. MPS 7000은 수동 조작 및 PLC 모듈을 이용한 자동화 제어가 가능하며 각 제어 모듈은 휴대 가능한 분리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각 공정 제어 요소들은 고품질 알루미늄 소재로 제작되었으며 최소한의 공구로 손쉽게 분해 조립이 가능합니다. 제품 분해 조립 절차는 제품 가이드북에 동봉되어 있습니다. MPS 7000의 PLC 모듈은 멜섹 제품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제품에 포함된 범용 어댑터 및 케이블을 이용해 다른 기종의 PLC 모듈 또한 사용 가능합니다. MPS 7000의 또 다른 핵심 구성품은 가상 자동 제어 소프트웨어입니다. 해당 소프트웨어를 이용해 실제 장비를 구입 및 구동할 필요 없이 컴퓨터 내에서 조작해 봄으로써 더욱더 많은 자동 제어 요소들을 실험 실습할 수 있습니다. MPS 7000의 전체 구성품은 PLC 모듈, 스위치 및 릴레이 모듈, 바나나 잭 케이블, 범용 어댑터, 공압 컴프레셔, 공압 호스, 시뮬레이션 소프트웨어, 사용 가이드북, 그리고 유저 연수 프로그램을 포함합니다.